안녕하세요, 고객님. 벤츠를 포함한 수입차를 구매하실 때 가장 큰 차이를 만드는 핵심은 어떤 프로모션 조건이 실제로 적용되느냐입니다. 오늘은 온라인으로 견적을 받아보실 경우 일부 업체들이 조건을 구성하는 방식 무엇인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불리한 계약을 피하기 위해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부분은 무엇인지 차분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벤츠 재고 차량은 들러사별로 지원 가능한 금액이 다르기 때문에 전시장별 조건 비교가 필수입니다. 법인마다 보유 재고와 판매 목표가 다르다 보니 비교 없이 진행하실 경우 상대적으로 불리한 조건이 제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어서 최근 할인폭이 크게 형성된 벤츠 재고 차량 현황과 가장 효율적으로 계약을 준비하는 방법까지 함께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중기업체를 통해 받은 견적에는 보이지 않는 수수료가 포함되는 경우가 많아 실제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줄어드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상담 시 명함에 벤츠 공식 딜러 로고가 없다면 중기업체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저희는 벤츠 공식 딜러 중 조건 경쟁력이 우수한 담당자들이 상담부터 출고까지 직접 책임지고 진행하니 안심하고 문의 주시면 니다 이달 벤츠코리아 기본 조건 안내 드리겠습니다. 비공식 조건은 견적 드리면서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주 최종으로는 G12와 S클래스가 전달 대비 할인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딜러사별로 평생 엔진놀 쿠폰과 오런티 연장을 진행하는 곳이 있습니다. 다만 혜택을 받을 것인지 할인을 더 받을 것인지는 고객님의 성향에 따라 선택하셔야 할것 같습니다. C클래스는 선납금에 따라서 벤츠 파이넌실 이용 시 무이자까지 가능합니다. E클래스는 현재 25년 들어서 가장 높은 할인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입항된 재고량도 많이 늘었습니다. E300 같은 경우 벤츠코리아 특별지원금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CLE는 이번 달 입항 재고가 많아 즉 출고 재고가 많이 확보되었습니다. GLC는 아반가르 재고가 딜러사별로 구수량만 남아있고, AMG 라인이 할인도 좋고, 재고도 좀더 여유있습니다. GLE 450과 쿠페 모델은 추가 할인까지 굉장히 좋은 차종이기 때문에, 전에 견적을 받으셨던 분들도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S클래스는 법인플릭 가능하고, 딜러사별 재고 있는 차종으로 해서 500에서 1000만원 정도로 할인 차이가 많이 나고 있으니, 되도록이면 재고 있는 차종으로 진행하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서 굉장히 높은 할인 금액으로 홍보하는 곳들이 많은데, 대부분 높은 금리 킵탈 진행시만 그렇게 할인 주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입사는 여러 들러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들러사는 쉽게 말해 가맹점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우선 고객님들은 각들러사에소속된 공식 딜러에게 구매하셔야 가장 많은 할인을 받고 구매 가능합니다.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유튜브 할인들은 공식 딜러가 아닌 광고 업체, 플랫폼 업체, 에이전시의 영상들입니다. 그 업체들도 공식 딜러에게 받은 할인을 고객에게 일정맞을 제외하고 전달하는 게 전부입니다. 즉, 공식들러가 도매고 그의 모든 업체는 소매입니다. 중간 마진을 남겨야하기 때문에 당연히 할인 금액에서 차감되거나 견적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공식들러가 누구보다 가장 유리한 조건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상에서 눈에 띄지 않는 이유는 저희 공식들러는 온라인 상으로 활동 가능하지만 할인 금액을 오픈하는 것은 강력하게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못할 뿐이지 정작 할인은 저에게서 나온 것임을 잊지 말아 주세요. 거치는 과정이 많아질수록 고객 님들이 받으셔야 하는 할인과 적금리캡탈 프로모션 등 거품이 낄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본인들이 마진이 좋은 쪽으로 판매하기 위해서 재고는 할인이 더 좋은 쪽이 있어도 그 쪽으로 안내하않는 경우도 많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상으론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최대 할인 대부분이 중개업체를 통해서만 언급되기에 뒤에서 할인 만 미뤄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으로 직접 오픈은 못해드리지만 보이시면 저희 공식 딜러 중에서도 하인에 좋은 상위 3명의 견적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받아보셔서 직접 비교해보시기 바랍니다. 최근 다양한 구매 방법를 유도하여 사기를 친 사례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특히나 수입차가 그 대상이 되고 있으니 주의하세요. 공식 딜러는 최소한 그 브랜드의 수수된 딜러이기 때문에 안전한 거래가 가능합니다. 작은 것 때문에 큰 것을 거는 몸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할인의 원천은 공식들레입니다. 이 공식들레에게 견적을 받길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